자, 이렇게 세 가지를 1단계에 작성을 하면 된다. 가장 중요하다. 초고 작성에. 나머지는 쓰면 돼요. 그냥 베껴서 3단계 쓰고 글자 수 배분은 그거 보고 하면 되고 써놓은 1단계 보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5단계는 알고 있는 내용을 쭉 쓰면 된다. 쓰는 형식은 외워드렸잖아요. 그 형식대로 끼워 넣기 해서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익혀오셔야 되는 건 이제 문제 분석했죠, 선생님들. 그 분석한 문제 자료 가지고 뭘 하면 돼요? 초고 분석이죠, 지금 이거. 그래서 논제 그대로 쓰는 거. 그 다음에 제한 조건 그대로 써서 옮겼는지 확인하는 거. 그 다음 마지막 뭘 확인해요? 배점 확인하는 거. 숙제를 해가지고 오세요. 네, 시험장에서 꼭 해야 되는 것만 열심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. 논제와 제한 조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좀 해야 되겠죠. 결론을 지어야 돼요. 이제 5단계에서 우리가 정답을 쓰잖아요. 5단계에서. 이때 이제 알아야 될 지식이 있죠. 5단계 정답 쓰기에서 특히 어디 쓰기에서 어디 쓰기, 특히 어디. 서론하고 결론 말고 어디? 본론 쓰기에서. 자, 이 본론 쓰기에서 우리가 2, 3, 4단계 논제 1, 2, 3, 즉 정답, 본론 정답 쓰기에서 우리가 기억해 놔 게 하나 있다. 기억해 놓을 게. 네. 자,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어요. 현재 되게 너무 심각해서 작년도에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험생 유의사항을 새로 만들 만큼 중요하다. 점수를 줄 수가 없어서 그래요. 네, 점수를 줄 수가 없어서 이대로 주면 문제가 되거든요. 계속 그렇게 논술 파괴해서 쓰면서 내용 점수 없는 걸 17점 줘버리면 이의제기 들어가면 바로 법정 소송해야 돼요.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, 선생님들. 다들 그렇게 쓰니까 어쩔 수 없이 점수가 나가는 거지. 그래서 이제 그걸 조금 막기 위해서 요강을 하나 줬지만 우리 반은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 요강을 그냥 형식대로 배우시는 거니까 그냥 쓰면 돼요. 이것만 외워놓으세요. 자, 본론 정답 쓰기 할 때, 자, 본론 정답 쓰기 할 때 중요한 거 별이라고 해놨죠. 자, 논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제한 조건이 있죠. 이걸 구분하셔야 되는 거죠. 자, 본론의 정답 쓰기 할 때 논제와 제한 조건 가지고 자, 써야 되는 거, 안 써야 되는 거. 네, 이거 주의하면 된다. 이것 때문에 내용 점수가 막 떨어지는 거예요. 왜? 그전에는 상관없었거든요. 채점을 제대로 편하게 해줬으니까 선생님들 입장에서. 그런데 2년, 3년 전부터 형식 채점을 하는데 내용이 너무 없어. 왜? 제한 조건은 그 긴 제한 조건 지금 하이라이트 한 거 되게 길잖아요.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. 그거를 문장으로 써버리는 거야. 자꾸. 그러니까 내용 점수를 줄 수가 없는데 커트라인은 만들어 놔야 되죠. 그래서 이러한 제한 조건을 새롭게 수험생 유의사항을 줬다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수험생 유의사항의 그 장황한 말을 하나로 압축하면 그냥 제한 조건 쓰지 마세요. 이 얘기예요. 제한 조건 쓰지 마세요. 그렇게 설명하면 될 거를 너무 복잡하게 이야기를 해서 오히려 혼선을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우리 반은 논제는 답을 하고 논제는 쓰고 논제의 문장은 그대로 쓰고 문장이 됐다 길어요. 막 두 줄이에요. 그래도 쓰면 돼요. 논제가 두 줄이에요. 막 질문이 두 줄씩 나와요. 써봤더니. 써요, 안 써요? 쓰면 돼요. 바꾸지 않아도 된다 그랬어요. 그게 틀이에요. 틀. 논술의 형식이에요. 근데 제한 조건은 써요, 안 써요? 안 써요. 자, 그런데 제한 조건에서 쓸 때가 하나 있는데 기억이 나세요? 하나는 요거는 좀 기억해 놨다가 쓰세요 그랬어요. 뭐라 그랬죠? 그렇죠.